지난 주말 오랜만에 아버지와 동네 산책을 했습니다. 단골 부동산 앞을 지나는데 아버지가 갑자기 멈춰 섰어요. 저기 저 사람 내 후배야. 창문 너머로 양복 차림의 중년 남성이 보였습니다. 공인중개사 명찰을 달고 있었어요. 아버지 말로는 불과 이 년 전까지 대기업 부장이었다고 합니다. 연봉이 억대였던 사람이에요. 우리는 말없이 걸었습니다. 그러다 치킨집 앞을 지났어요. 또 한 명, 쟤도 알아. 우리 회사 차장이었어. 편의점. 저 사람은 과장이었고. 아버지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습니다. 산책 삼십 분 동안 아버지가 아는 전직 직장인만 세 명이었어요. 집에 돌아와서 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나도 내년이면 저렇게 되는 거야. 올해 예순한 살, 정년이 일 년 남았거든요. 그런데 사실 아버지 회사에서 정년까지 버틴 사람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대부분 오십오 세 전후로 자발적 퇴직을 합니다. 자발적이라고 쓰고 강제라고 읽는 그런 퇴직이요. 여러분도 요즘 이런 경험 있지 않으세요? 단골 가게 사장님이 갑자기 바뀌었는데 알고 보니 전직 대기업 임원이더라. 택시를 탔는데 운전사분이 예전에 은행 지점장이셨더라. 이건 단순한 불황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은 조용한 세대 퇴장입니다. 아직 일할 수 있고 일하고 싶고 일해야 하는 사람들이 강제로 밀려나고 있어요. 그리고 이 현상의 진짜 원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많이 다릅니다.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 거 아니야? 회사들이 어려우니까 구조조정하는 거지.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한국 기업들의 구조조정은 경기와 상관없이 진행됩니다. 호황일 때도 불황일 때도 중장년층은 똑같이 밀려납니다. 왜냐고요? 한국의 임금 체계가 연공서열이기 때문입니다. 오래 다닐수록 월급이 올라가는 구조요. 이십 년 차 부장의 연봉은 신입사원 세 명 월급을 합친 것보다 많습니다. 회사 입장에서 보면 부장 한 명을 내보내고 신입 세 명을 뽑는 게 효율적인 거예요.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한국 직장인의 평균 근속연수는 육 점 이 년입니다. 오이시디 평균이 구 점 칠 년인데 한국은 그보다 삼 년 이상 짧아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오십 대 이상의 숫자입니다. 오십 대 직장인의 평균 근속 연수는 고작 칠 점 팔 년이에요. 이십 대 때 입사해서 삼십 년을 일했어도 마지막 직장에서의 근속은 팔 년도 채 안 된다는 뜻입니다. 평생 서너 번은 회사를 옮긴다는 얘기예요.
이걸 월급으로 환산해 볼게요. 오십 대 가장이 연봉 칠천만 원을 받다가 갑자기 해고됩니다. 퇴직금으로 받는 돈이 대략 오천만 원 정도예요. 이게 많아 보이시나요? 이 돈으로 평균 수명까지 살아야 합니다. 팔십오 세까지 산다고 치면 삼십 년이에요. 오천만 원 나누기 삼십 년 나누기 십이 개월, 한 달에 십사만 원입니다. 이게 퇴직금의 현실이에요. 김영수 씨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가명입니다. 대기업 영업부에서 이십팔 년을 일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십육 세에 명예퇴직 대상자가 됐어요. 회사에서 제안한 건 두 가지였습니다. 지금 나가면 퇴직금에 위로금 일 년치 연봉을 더해주겠다. 아니면 지방 공장으로 발령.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지방 공장으로 가면 출퇴근에 왕복 네 시간, 사실상 퇴직 압박이었으니까요. 김영수 씨는 명예퇴직을 택했습니다. 받은 돈 총액 일억 이천만 원. 이 돈으로 뭘 했을까요? 치킨집을 열었습니다. 창업 비용으로 팔천만 원이 들었어요. 육 개월 만에 폐업했습니다. 남은 돈 사천만 원에서 빚 삼천만 원을 빼면 일천만 원. 이십팔 년 직장 생활의 끝이 일천만 원이었습니다. 여기에 결정타가 하나 더 있습니다. 김영수 씨가 치킨집을 연 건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오십육 세에 재취업이 안 되거든요. 통계청 자료를 보면 오십 대 이상 구직자가 정규직으로 재취업하는 비율은 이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비정규직이거나 자영업 아니면 아예 구직을 포기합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나이면 경력도 많고 노하우도 있는데 왜 안 뽑아? 기업 인사 담당자들에게 물어보면 대답이 한결같아요. 조직 문화에 안 맞아요. 젊은 팀장 밑에서 일할 수 있겠어요? 새로운 기술 배우기 힘들지 않을까요? 편견입니다. 하지만 편견이 현실을 만듭니다. 한국 기업의 채용 공고를 분석한 연구가 있어요. 명시적으로 나이 제한을 걸지 않아도 암묵적으로 삼십오 세 이상은 걸러지는 구조가 있다고 합니다. 자기소개서에 졸업 연도를 쓰게 하고 경력 연차를 계산해서 나이를 역추산하는 거예요. 이게 구조적인 이유입니다. 한국의 정년은 법적으로 육십 세예요. 이천십육 년에 정년 육십 세 의무화가 시행됐거든요. 그런데 실제 퇴직 연령은 평균 사십구 점 사 세입니다. 법과 현실 사이에 십 년이 넘는 간극이 있어요. 이 십 년 동안 사람들은 어디로 갈까요? 자영업 시장으로 갑니다. 한국의 자영업자 비율은 전체 취업자의 이십사 퍼센트예요. 오이시디 평균이 십오 퍼센트인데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이 자영업자의 절반 이상이 오십 대 이상이에요. 치킨집, 커피숍, 편의점, 분식집, 중장년층이 갈 수 있는 곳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자영업 시장이 이미 포화 상태라는 거예요. 한국의 자영업 폐업률은 연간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열 개 가게가 열리면 여덟 개가 삼 년 안에 문을 닫아요. 그리고 문을 닫은 가게 자리에 또 누군가가 들어옵니다. 퇴직금 들고 창업하는 오십 대가요. 끝없는 순환이에요. 이정희 씨 이야기입니다. 오십팔 세 여성, 은행에서 삼십 년을 일했어요. 창구 업무부터 시작해서 지점 부지점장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희망퇴직을 했어요. 희망이라고 쓰고 반강제라고 읽습니다. 은행이 디지털화되면서 지점을 줄이기 시작했거든요. 지점이 없어지면 자리도 없어지는 거예요. 이정희 씨가 받은 퇴직금과 위로금 합쳐서 일억 오천만 원. 이 돈으로 카페를 열었습니다. 은행 다닐 때 단골이었던 가게 근처에요. 처음 육 개월은 괜찮았어요. 그런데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일 년을 버티다가 결국 문을 닫았어요. 남은 건 오천만 원 빚이었습니다. 지금 이정희 씨는 편의점 야간 알바를 합니다. 시급 만 원 조금 넘게 받아요. 한 달에 백이십만 원 정도. 삼십 년 경력 은행원이 벌 수 있는 돈이 이겁니다. 여기에 결정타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정희 씨에게 야간 알바는 어쩔 수 없는 선택입니다. 국민연금 수령 나이가 육십삼 세거든요. 오 년을 더 버텨야 해요. 그런데 국민연금을 받기 시작해도 문제입니다. 평균 수령액이 월 육십이만 원이에요. 이걸로 생활이 가능할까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도 있잖아. 젊을 때 준비 안 한 거 아니야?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현실을 볼게요. 한국 직장인 중에서 퇴직연금에 가입한 비율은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절반이 조금 넘어요. 그리고 이 퇴직연금의 평균 적립금이 얼마인지 아세요? 천구백만 원입니다. 이걸 연금으로 받으면 월 십육만 원이에요. 국민연금 육십이만 원에 퇴직연금 십육만 원, 합쳐서 칠십팔만 원. 이게 평균적인 한국 은퇴자의 노후 소득입니다. 일 인 가구 최저생계비가 월 백십육만 원인데 칠십팔만 원으로는 최저생계비의 칠십 퍼센트도 안 돼요. 여기서 중요한 구조적 문제가 나옵니다. 한국은 오이시디 국가 중 노인 빈곤율 일 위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사십삼 퍼센트가 빈곤선 이하에서 살아요. 두 번째로 높은 나라가 에스토니아인데 삼십사 퍼센트예요. 한국이 압도적 일 위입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한국의 복지 시스템이 설계된 건 천구백팔십팔 년이에요. 국민연금이 처음 도입된 해입니다. 그때 기대 수명이 칠십일 세였어요. 지금은 팔십사 세입니다. 십삼 년이 늘어났어요. 연금은 그대로인데 살아야 할 시간이 십삼 년 더 길어진 겁니다.
게다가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평생 직장이 가능했어요. 한 회사에서 삼십 년 일하고 퇴직금 받고 연금 받으면 노후가 해결됐습니다. 지금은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평균 근속 연수 육 점 이 년, 서너 번 이직하면서 퇴직금도 중간중간 깨지고 연금 납부도 끊기고 시스템이 설계될 때의 가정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박준호 씨 이야기입니다. 육십삼 세. 올해 국민연금을 받기 시작했어요. 월 수령액 오십팔만 원, 평균보다도 적습니다. 왜냐하면 이십 대에 군대 갔다 오고 삼십 대 초반에 아이엠에프 맞아서 실직하고 사십 대에 다니던 회사가 부도났거든요. 중간중간 연금 납부가 끊겼어요. 그 공백이 고스란히 연금 수령액에 반영됐습니다. 박준호 씨의 한 달 생활비를 보여드릴게요. 관리비 십오만 원, 통신비 오만 원, 건강보험료 십이만 원, 교통비 팔만 원, 여기까지가 사십만 원이에요. 연금 오십팔만 원에서 사십만 원 빼면 십팔만 원 남습니다. 이 돈으로 한 달 식비와 생필품을 해결해야 해요. 하루에 육천 원, 아침 굶고 점심 편의점 김밥, 저녁 컵라면. 이게 삼십 년 직장 생활한 사람의 노후입니다. 박준호 씨는 요즘 폐지를 줍습니다. 부끄럽다고 했어요. 누가 볼까봐 새벽에 나가서 해가 뜨기 전에 들어온다고요. 한 달에 십오만 원 정도 번다고 합니다. 그 십오만 원이 있어야 약을 사요. 고혈압이거든요. 여기에 결정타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박준호 씨의 건강보험료 십이만 원. 이게 핵심입니다. 직장을 다닐 때는 회사가 절반을 내줬어요. 퇴직하는 순간 전액 본인 부담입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보험료는 올라가요. 재산이 있으면 더 올라갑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집이라도 있으면 다행 아니야? 역모기지론 같은 것도 있고. 맞아요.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을 볼게요. 주택연금 가입자의 평균 수령액이 월 백십오만 원이에요. 나쁘지 않아 보이죠? 문제는 이걸 받으려면 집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한국 육십오 세 이상 인구 중에서 자가주택 보유율이 육십일 퍼센트입니다. 높아 보이죠? 그런데 이 중에서 주택연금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대출이 없고 담보 설정이 안 된 깨끗한 집을 가진 비율은 삼십 퍼센트 정도예요. 나머지는 집이 있어도 빚 갚는 데 쓰거나 자녀 결혼시키면서 담보 잡히거나 애초에 연금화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집이 없는 삼십구 퍼센트는요, 월세 삽니다. 노인 가구의 평균 월세가 사십삼만 원이에요. 국민연금 육십이만 원 받아서 월세 사십삼만 원 내면 십구만 원 남습니다. 이걸로 한 달을 살아야 해요.
여기서 또 다른 구조적 문제가 나옵니다. 한국은 세대 간 자산 이전이 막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부모 세대가 가진 재산이 자녀 세대에게 넘어가는 구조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반대예요. 자녀 세대가 부모 세대를 부양해야 합니다. 통계를 보면 한국 성인 자녀가 부모에게 보내는 용돈이 연평균 삼백만 원이에요. 월 이십오만 원입니다. 그런데 이 돈을 보내는 자녀들의 상황은 어떨까요? 삼십 대 직장인의 평균 저축률이 십오 퍼센트도 안 됩니다. 월급의 팔십오 퍼센트를 쓰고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부모 용돈까지 보내면서 자기 노후는 어떻게 준비할까요? 악순환입니다. 지금 은퇴하는 세대가 노후 준비가 안 돼서 자녀에게 의존하고, 자녀는 부모 부양하느라 자기 노후 준비를 못하고, 이 자녀가 나중에 은퇴하면 또 그 자녀에게 의존하고, 세대를 거듭할수록 더 가난해지는 구조예요. 최영희 씨 이야기입니다. 육십칠 세 여성, 남편과 함께 월세 아파트에 삽니다. 두 분 다 국민연금을 받아요. 합쳐서 월 백이십만 원, 월세가 오십오만 원이니까 남는 돈 육십오만 원. 두 사람이 한 달을 사는데 육십오만 원이에요. 최영희 씨 부부에게는 아들이 하나 있어요. 삼십팔 세, 결혼했고 아이가 둘입니다. 이 아들이 매달 삼십만 원을 보내줍니다. 효자예요. 그런데 아들 상황을 볼게요. 맞벌이인데도 매달 적자입니다. 아이들 학원비, 어린이집비, 대출이자. 삼십만 원 보내려면 뭔가를 포기해야 해요. 아들 가족은 휴가를 못 갑니다. 외식은 한 달에 한 번, 그것도 동네 분식집이에요. 아들이 부모님께 미안하다고 했대요. 더 드려야 하는데 최영희 씨가 그랬답니다. 그러지 마. 너네 힘든 거 엄마가 다 알아. 그러면서 삼십만 원 받은 거 중에 십만 원을 손주들 용돈이라며 다시 보냈대요. 순환이에요. 가난의 순환. 여기에 결정타가 하나 더 있습니다. 최영희 씨의 아들이 삼십팔 세입니다. 이 세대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대가 다음 강제 은퇴 세대이거든요. 이십 년 뒤면 오십팔 세예요. 지금의 부모 세대보다 더 힘들 겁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젊은 세대는 상황이 다르지 않아? 더 많이 배웠고 기술도 좋고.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숫자를 볼게요. 현재 삼십 대 직장인의 국민연금 예상 수령액이 월 평균 팔십만 원이에요. 지금 은퇴 세대보다 이십만 원 정도 많습니다. 그런데 삼십 년 뒤 물가를 생각해 보세요. 지금의 팔십만 원은 삼십 년 뒤에 얼마의 가치일까요?
게다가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국민연금 고갈 시점이 이천오십오 년으로 예측되고 있어요. 지금 삼십팔 세가 칠십삼 세 될 때입니다. 국민연금을 십 년 받다가 기금이 바닥나는 거예요. 이후에는 어떻게 되느냐고요? 아무도 몰라요. 연금 개혁을 해야 하는데 지금 상황에서 누가 내 돈을 더 내면서 덜 받겠다고 할까요? 여기서 핵심적인 구조 변화를 봐야 합니다. 인구입니다. 천구백육십 년에 한국의 출산율이 육 점 영이었어요. 여성 한 명이 평균 여섯 명의 아이를 낳았다는 뜻입니다. 지금은요, 영 점 칠이에요. 세계 최저입니다. 역사상 어떤 국가도 경험해 본 적 없는 수치예요. 이게 연금과 무슨 관계냐고요? 연금은 현재 일하는 사람들의 납부금으로 현재 은퇴자를 부양하는 구조예요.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일하는 사람 열다섯 명이 은퇴자 한 명을 부양했습니다. 지금은 다섯 명이 한 명을 부양해요. 이천오십 년에는 일 점 이 명이 한 명을 부양해야 합니다. 수학적으로 불가능한 구조예요. 이 숫자를 월급으로 환산해 볼게요. 지금 직장인 월급에서 국민연금으로 빠지는 돈이 약 구 퍼센트예요. 회사가 절반 내니까 본인 체감은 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월급 삼백만 원 받으면 약 십사만 원 정도. 그런데 이천오십 년에 지금의 연금 수준을 유지하려면 이 비율이 삼십 퍼센트가 돼야 한다는 계산이 나와요. 월급 삼백만 원에서 구십만 원이 연금으로 빠지는 거예요. 그게 가능하다고 보세요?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두 가지 중 하나가 일어날 거예요. 연금을 줄이거나 은퇴 나이를 높이거나 아마 둘 다 하겠죠. 지금 삼십팔 세가 은퇴할 때는 정년이 칠십 세쯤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연금은 지금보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적게 받겠죠. 한상훈 씨 이야기입니다. 삼십오 세, 아이티 회사 개발자예요. 연봉 육천만 원으로 괜찮은 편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재무 상태를 보면요. 학자금 대출 이천만 원, 전세 대출 이억 원, 자동차 할부 일천만 원, 매달 나가는 대출 이자와 원금 상환이 백오십만 원이에요. 월급 사백만 원 받아서 백오십만 원이 대출로 나가고 생활비 쓰고 나면 저축할 돈이 없어요. 한상훈 씨가 노후를 위해 따로 준비하는 돈이 얼마인지 아세요? 영 원입니다. 국민연금 빼고 개인연금, 저축, 투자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이 사람이 이십오 년 뒤에 은퇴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의 김영수 씨, 이정희 씨, 박준호 씨와 다를 게 없을 거예요. 오히려 더 힘들 수 있어요. 연금도 더 적고 물가는 더 높고 부양할 사람은 더 적으니까요. 여기에 결정타가 하나 더 있습니다.
한상훈 씨는 그래도 정규직이에요. 고용보험 들어있고 퇴직금도 쌓이고 국민연금도 납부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삼십 대 중에 이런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은 프리랜서도 많고 스타트업도 많고 다양한 형태로 일하잖아. 맞아요. 그게 문제입니다. 긱 경제, 플랫폼 노동, 프리랜서, 멋있어 보이는 이름들이에요. 하지만 이 사람들은 고용보험이 없어요. 퇴직금이 없어요. 국민연금 납부도 불안정해요. 통계를 볼게요. 현재 한국 취업자 중 비정규직 비율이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플랫폼 노동자까지 합치면 사십 퍼센트를 넘어요. 이 사람들의 노후는 어떻게 될까요? 국민연금 최소 가입 기간이 십 년인데 비정규직은 이직이 잦아서 연금 수급 자격조차 못 얻는 경우가 많아요. 배달 플랫폼 라이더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오십 대 이상입니다. 대부분 직장에서 밀려난 사람들이에요. 월 이삼백만 원 벌지만 각종 비용 빼면 실수령 백오십만 원대. 그리고 이 일을 칠십 세까지 할 수 있을까요? 윤재성 씨 이야기입니다. 오십사 세, 전직 영업사원이에요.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로 회사가 어려워지면서 권고사직 당했습니다. 일 년 동안 재취업을 시도했어요. 이력서 삼백 통 넘게 보냈습니다. 면접 연락이 온 건 다섯 군데, 그중 두 군데는 나이 보고 탈락시켰어요. 나머지 세 군데는 연봉이 이전의 절반도 안 됐습니다. 결국 배달을 시작했어요. 윤재성 씨의 하루를 볼게요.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여덟 시부터 배달 시작. 점심시간 러시, 저녁시간 러시에 맞춰서 집중 배달, 밤 열 시에 끝납니다. 하루 열네 시간 일해서 십만 원 정도 벌어요. 한 달이면 삼백만 원. 그런데 여기서 플랫폼 수수료, 기름값, 오토바이 유지비 빼면 이백만 원 남습니다. 이백만 원이면 생활은 되죠. 문제는 미래예요. 윤재성 씨는 국민연금의 지역가입자로 등록돼 있어요. 매달 구만 원씩 내고 있습니다. 이 금액으로 이십 년을 더 내도 나중에 받을 수 있는 연금이 월 사십만 원 정도예요. 그리고 윤재성 씨가 칠십 세까지 배달을 할 수 있을까요? 무릎이 이미 안 좋대요. 오토바이 사고 위험도 있고요. 사실 윤재성 씨에게 가장 무서운 건 사고예요. 플랫폼 노동자는 산업재해보험 적용이 안 됩니다. 배달하다가 사고 나면 본인이 다 감당해야 해요. 작년에 동료 라이더가 사고로 한 달 입원했는데 치료비가 팔백만 원 나왔대요. 보험 처리 안 돼서 전부 본인 돈으로 냈습니다. 그 사람 복귀 못했어요. 빚만 지고 그만뒀습니다. 여기에 결정타가 하나 더 있습니다.
윤재성 씨 같은 플랫폼 노동자가 늘어나는 건 기술 변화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배달은 사람이 해야지, 로봇이 계단 올라가나 라고 말해요. 맞아요. 지금은요. 하지만 자율주행 배달, 드론 배송, 무인 매장이 이미 시범 서비스 중이에요. 맥킨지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까지 한국 일자리의 이십오 퍼센트가 자동화될 수 있어요. 자동화 위험이 높은 직종 종사자의 평균 연령이 오십 대 초반입니다. 가장 먼저 밀려날 사람들이 이미 밀려나기 시작한 사람들이에요. 해결책은 뭘까요? 정년 연장, 연금 개혁, 직업 재교육. 전문가들이 수십 년째 말해왔습니다. 그런데 안 돼요. 정치 때문입니다. 정년 늘리면 청년 일자리가 막히고 연금 개혁하면 지금 내는 사람들이 손해보니까요. 표를 잃을 정책을 누가 밀겠어요? 그래서 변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나서지 않아요. 내 세대가 손해보기 싫으니까. 그러는 사이에 지금 오십오 세가 밀려나고 십 년 뒤에는 사십오 세가, 이십 년 뒤에는 삼십오 세가 밀려날 거예요. 정우성 씨 이야기입니다. 오십구 세, 내년에 정년이에요. 대기업에서 삼십 년간 관리직으로 일했습니다. 숫자 다루고 보고서 쓰고 회의하는 일. 그런데 이 일의 상당 부분이 자동화됐어요. 이알피 시스템, 에이아이 화상회의가 사람을 대체하고 있어요. 정우성 씨가 회사에서 하루에 일하는 시간이 삼십 분도 안 됩니다. 최종 결재만 하고 나머지는 앉아 있어요. 월급 팔천만 원 받으면서 하는 일이 없으니까 부끄럽대요. 그런데 나가자니 무섭대요. 삼십 년 동안 회사 일만 했는데 그 일이 이제 필요 없어진 거예요. 에, 은퇴하면 뭘 하면 좋을까요? 정우성 씨가 물었습니다. 저도 대답을 못했어요. 경비는 포화, 대리운전은 체력 문제, 창업은 실패 확률 팔십 퍼센트. 갈 곳이 없어요. 지금까지 이야기를 정리해 볼게요. 김영수 씨는 이십팔 년 일하고 치킨집 열어서 육 개월 만에 폐업했습니다. 이정희 씨는 삼십 년 일하고 카페 열어서 일 년 만에 문 닫았습니다. 박준호 씨는 국민연금 오십팔만 원으로 살면서 폐지를 줍습니다. 최영희 씨 부부는 월 육십오만 원으로 두 사람이 삽니다. 한상훈 씨는 삼십오 세인데 노후 준비금이 영 원이에요. 윤재성 씨는 오십사 세에 배달 라이더가 됐습니다. 정우성 씨는 오십구 세인데 회사에서 할 일이 없어요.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게을러서요? 준비 안 해서요? 운이 나빠서요? 아니에요. 구조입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설계돼 있어요. 오십오 세에 내보내고 육십 세까지 버티라 하고 육십오 세까지 연금 없이 살라 하고 연금 받아도 한 달 육십이만 원 주고 팔십오 세까지 살라고 해요.
이건 개인의 실패가 아닙니다. 시스템의 실패예요. 천구백팔십팔 년에 만든 시스템으로 이천이십오 년을 사는 사람들을 감당하려 하니까 무너지는 거예요. 기대 수명이 십삼 년 늘었는데 연금은 그대로, 평균 근속이 육 년으로 줄었는데 제도는 평생 직장 시대 기준, 출산율이 영 점 칠이인데 일하는 사람이 은퇴자를 부양하는 구조. 지금 무너지는 건 강제 은퇴 세대만이 아닙니다. 한국의 사회 안전망이 무너지고 있어요. 이 안전망 없이는 누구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지금 삼십 대가 이십 년 뒤에 같은 자리에 설 거예요. 지금 이십 대는 삼십 년 뒤에요. 정년 연장 논의가 나올 때마다 세대 갈등이 터져요. 늙은이들 물러나라. 젊은 것들이 버릇없다. 이러면서 싸우죠. 그런데 진짜 싸워야 할 상대는 서로가 아니에요. 삼십 년 된 낡은 시스템이에요. 이 시스템을 안 고치면 누가 이겨도 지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삼십 대라면 오십오 세가 됐을 때 어디서 뭘 하고 계실까요? 사십 대라면 십 년 뒤에 지금 자리에 있을 수 있을까요? 오십 대라면 지금 나가면 어디로 갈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확실하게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한국에 몇 명이나 될까요? 십 년 뒤 여러분의 동네 상가는 어떤 모습일까요? 지금도 빈 가게가 늘어나고 있어요. 그 자리를 누가 채울까요? 또 다른 퇴직자가 퇴직금 들고 들어와서 일 년 버티다가 문 닫고 또 다른 퇴직자가 들어오고, 이 순환이 언제까지 계속될까요? 오십오 세의 인생이 끝나는 나라, 이게 지금 한국의 현실입니다. 이 현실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정치인, 기업, 아니면 우리 모두? 그 답은 여러분의 몫으로 남겨둡니다.